구의역 고소취하 법적효과 판단. 구의역 고소취하 사건은 피해자가 고소를 취하함으로써 사건의 진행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중요한 문제입니다. 고소취하는 피해자의 의사에 따라 이루어지지만 고소취하가 곧 사건의 종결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형사사건에서 고소취하가 이루어졌다고 하여도 검찰이나 경찰이 사건을 계속 진행할 수 있는 경우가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공공의 이익을 보호하기 위한 경우에는 피해자의 고소취하와 관계없이 사건이 처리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피해자가 고소를 취하했더라도 공공의 이익을 위한 범죄가 지속적으로 발생할 가능성이 있는 상황이라면 검찰은 이를 종결짓지 않고 사건을 계속 조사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법적 효과를 잘 이해하고 고소취하를 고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고소취하를 하시기 전에 법률 전문가와 상담을 통해 신중히 결정을 내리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사건에 대한 추가적인 법적 대응 방법을 충분히 고려하시고 관련된 법적 절차에 대해 정확히 이해한 후 결정을 내리는 것이 좋습니다.